네, 오늘도 이 사도행전 이십 장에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어제까지 우리가 로마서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오늘부터 이 다시 사도행전으로 돌아가서 이 로마서를 쓰고 난 뒤에 있었던 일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울은 삼 차 전도여행을 할 때 이 에베소에서 삼 년을 사역을 하면서 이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 고린도 전서와 후서를 쓰게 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을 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아시아와 이 마게도냐와 아가야, 이 고린도 지역에 있는 성도들에게 연보를 거두게 됩니다. 그리고 이 바울은 아시아와 마게도냐에 있는 교회들에게 연보를 거두어서 이 고린도에 오게 되었고, 이 고린도에서 삼 개월을 머물면서 이 고린도 교회의 문제도 살피고 또 예루살렘 교회의 연보를 전하고 난 뒤에 로마로 갈 계획을 세웠기 때문에 로마에 가기 전에 로마서를 써서 이 뵈뵈라는 집사님을 통해 로마에 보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한 연보를 전달하기 위해 이 겐그레아에서 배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출발하려고 하는데 마침 그때 이 항구에서 유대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행전 이십 장 삼 절 말씀에 보시면 거기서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정통파 유대인들은요, 바울에 대해서 늘 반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유대인들은 유대교에서 인정하지 않는 이 예수를 메시아라고 전하고 이 예수를 믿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가르치는 이 바울을 이단처럼 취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같이 이 배를 타고 여행을 한다는 것은 바울에게는 굉장히 불편한 일입니다. 그뿐 아니라 지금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그에게 연보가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다치고 상하는 것은 괜찮지만 그 연보를 빼앗기거나 잃어버리면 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바울은 배를 타지 않고 육로를 통해 왔던 길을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돌아가는 길에 이 제자들을 미리 보내놓고 사람들을 모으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격려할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여러분, 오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베레아나 이 데살로니가나 이 빌립보를 거쳐서 이 드로아에 일주일을 머물게 되었고 그곳에서 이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사실 고린도 후서에 보시면 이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문제 때문에 세 번째 편지를 보내놓고 이 디도가 오지 않게 될 때 걱정을 하면서 드로아에 갔다가 제대로 말씀을 전하지도 못하고 그냥 지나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작정을 하고 일주일을 시간을 내어서 이 드로아 지역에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날 밤에 바울이 내일 떠나기 때문에 아쉬운 마음에 늦게까지 이 말씀을 전하게 되는데, 늦게 오는 사람들 중에 사람들이 많아서 이 창문에 걸터 앉아있던 한 청년이 그만 졸다가 밖으로 떨어지는 사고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 청년의 이름이 구절 말씀에 보시면 유두고라는 청년입니다. 그때 이 사람들이 놀라서 내려가 보니 그만 그 사람이 숨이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내려가서 자세히 살펴볼 때 아직 생명이 그에게 남아있다고 하면서 그 죽은 청년을 살려내는 표적을 행하게 됩니다. 이 일 때문에 사람들은 마음의 위로를 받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유두고란 이름의 뜻이 잘됐다, 복되다, 행운이다라는 뜻입니다. 이 교회에서 말씀을 듣다가 사고가 나서 사람이 죽으면 이 교회가 큰 시험에 들 뻔했는데 하나님께서 낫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고쳐주실 때 복이 되는 것입니다. 이 큰 시험이 그 이름대로 도리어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아마 이 유두고에게는 평생 잊지 못할 간증이 되었을 겁니다. 그러므로 이 성도가 말씀을 들으려고 애를 쓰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힘을 쓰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복을 주시고 유두고처럼 모든 것이 순조롭게 잘 되어지도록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서 일 장 팔 절 말씀에 보시면 이 율법의 말씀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함으로 인생 가운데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 속에서도 형통함을 누리고 복 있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드로아를 떠나 밀레도에 이르렀을 때 십육 절 말씀에 보시면 바울이 육로를 택하는 바람에 일정이 늦어져서 이 에베소에 들리지 못하고 에베소 교회의 지도자들, 즉 이 장로들을 초청해서 작별 인사를 하고 또한 지도자들이 해야 할 일에 대해서 권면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바울은 이 자신이 에베소에서 어떻게 사역을 했는지, 또 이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어떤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있는지 간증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꺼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바울은 삼 년 동안 이 에베소에 있을 때 섬기고 가르치고 증언하는 일을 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에베소에서 삼 년 동안 말씀을 가르쳤다는 것은 이 구약의 말씀, 율법을 가르친 것입니다. 저도 이 육십육 권의 성경을 가르치다 보면 그 기간과 분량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삼 년을 매일마다 가르쳤다면 이 구약 전체 말씀을 성실하게 가르친 것입니다. 이 구약의 말씀을 통해 예수를 증거하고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 것을 가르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에베소에서 삼 년 동안 가르치면서 정리한 내용들이 바로 로마서 교리서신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울이 에베소에서 제자들을 양육하고 가르치는 사역이 쉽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유대인들의 간계와 시험이 있었지만 눈물과 겸손과 인내로 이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을 멈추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 구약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대한 회개를 가르치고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 구원받는 믿음을 가르쳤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요, 성령의 인도를 따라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연보를 전달하는 이 사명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간다는 것입니다. 이 바울은 분명히 유대인들 때문에 결박을 당하고 환난을 통해 죽을 수도 있지만 결심을 하고 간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에 유명한 말씀을 한 것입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부담스러운 말씀이기도 하지만 정말 자기 인생의 사명을 발견한 사람이라면 이런 고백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생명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그 생명이 해야 할 사명이 뭔지를 깨달은 사람은 그 사명을 위해 생명을 내어놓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내게 주신 이 사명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서 바울처럼 기쁨으로 이 남은 생애를 사명 감당하며 살아가는 그런 귀한 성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바울은 내가 예루살렘에 가면 다시 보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교회 지도자로서 권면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십팔 절 말씀부터 바울은 이 교회 지도자들의 사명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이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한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세우신 것은 자기 피로 사신 이 교회를 보살피게 하려고 세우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교회를 보살피는 것이 이 지도자의 사명입니다. 그리고 이 교회를 향한 대적자들이 있다는 것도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난 줄을 내가 아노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이 사탄이 살아있기 때문에 늘 교회를 힘들게 합니다. 그러므로 이런 교회의 대적자들에게서 교회를 지키려면 이 직분자들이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교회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서 있으라고 권면을 합니다. 여러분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에 보시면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교회를 지키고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 것은 세상의 지식이나 경험이 아니고 우리 주님과 은혜의 말씀이 교회와 성도들을 든든히 세우고 기업을 얻게 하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이 목사들도요, 정신을 차려야겠지만 이 장로님들과 이 직분자들이 이 하나님 말씀에 붙잡혀 있지 않으면 이 교회는 점점 세속화될 것입니다. 변하지 않는 이 하나님 말씀이 성도를 살리고 교회를 세우고 이 하나님의 기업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날도 이 교회의 직분자들이라면 바울이 지도자들에게 하는 이 권면의 말씀을 귀담아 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에는 이 직분자들이 대우받으려고 하지 말고 바울이 은금을 탐내지 않고 본을 보인 것처럼 주는 자가 되라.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이 있다 하신 말씀을 기억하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적어도 교회의 지도자가 되고 직분자가 되었다면 이 교회에서 덕을 보려고 하기보다는 교회를 섬기고 주는 자가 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더 많이 섬기도록 물질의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내게 주신 은혜와 복을 따라 나눠주고 섬기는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울은 함께 기도하면서 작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로써 바울은 삼 년 동안 눈물을 흘리며 제자들을 양육하고 하나님 말씀을 가르쳤던 이 에베소 교회의 지도자들과 헤어져서 순교의 각오를 하면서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출발하게 됩니다. 오늘도 바울이요, 이 사명 감당하는 이 모습과 이 교회 지도자들에게 주시는 이 권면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가 이 땅에서 감당해야 할 사명이 무엇인가 확신을 가지시고 내게 주신 은혜와 복을 나눠주고 성도와 이 세상 사람들을 섬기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도움이 되어주시고 채워주시는 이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이런 영적인 삶의 모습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내게 주신 사명을 위해 나눠주는 삶, 섬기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섬기는 교회 사역자들과 이 직분자들의 믿음을 위해 여러분의 가정과 개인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고 오늘 하루 삶을 또 시작할 수 있길 바랍니다. 다 같이 우리 하나님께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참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